네, 안녕하세요. 박성원입니다. 오늘은 개리 채프먼이라는 인간관계 전문 상담가의 책 5가지 사랑의 언어에 대해서 저와 아내와 심도 깊게 사랑에 대해서, 연애에 대해서 얘기를 좀 해볼까 합니다. 이 책 기억하시죠?
네.
예, 정확히 기억하시나요? 그 5가지 사랑의 언어에 대해서?
저는 그 책을 안 읽었고 그냥 사랑의 5가지 언어가 있다.
네네네. 그 정도.
순위를 매겨봐라.
네네네.
그렇게까지만 기억이 나요.
네, 팔 아프실 것 같은데요, 지금 그 자세가.
책은 안 읽었던 것 같은데.
괜찮습니까?
하라면 해야죠.
예. 5가지 사랑의 언어라는 책에 대해서 간략하게 설명을 드릴게요. 여러분도 예, 지금 혹시 연애를 하고 계신다면 이 영상 보시고 한번 사랑하는 사람과 순위를 매겨보시고 또 결혼하셨다면 그 부부도 한번 해보시기를 추천드립니다.
진짜 간략하게 해주세요.
저희는 이제 연애할 때 이걸 좀 재미로 해보고 결혼하고는 처음이에요.
그쵸.
그렇죠. 근데 그 사랑의 언어가 바뀔 수도 있다는 생각이 들어요. 일단 5가지 사랑의 언어가 있다고 얘기합니다. 그 사람은. 그래서 유형별로 사람마다 사랑의 언어가 있는데, 자, 첫 번째, 인정하는 말입니다. 아, 당신은 어쩜 이렇게 요리를 잘해. 당신은 어쩜 이렇게 아이를 잘 키워. 뭐 이렇게 서로를 인정해주는 말을 해줬을 때 사랑을 느낀다. 뭐 그런 사람들이 있죠. 두 번째, 스킨십. 아, 이게 뭐 비단 어떤 부부관계, 어떤 침실에서의 어떤 그런 것들만 얘기하는 게 아니라, <laughs> 아, 이렇게 왜 이렇게 좋아하시죠? 셋째, 봉사. 연애하는 커플을 예로 들면 뭐 리포트 같은 걸 대신 해주는 거. <laughs> 아니면 이제 뭐 남자가 차를 샀는데 세차장에 가서 같이 세차를 해준다든가.
데리러 와주고 막 데리러 가고 짐을 막 들어주고.
아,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내가 해야만 하는 일을 대신해주는 거. 네 번째, 선물. 이건 이제 어떤 물건에 내 마음을 담아서 주는 거예요. 그래서 어떤 특별한 날도 아닌데 어느 날 갑자기 내가 지나치면서 했던 말을 듣고 있다가 남자친구가 알람시계를 사다 준다. 나 요즘 아침에 너무 일어나기가 힘들어 했을 때 <laughs> 알람 너무 옛날 물건인가?
알람시계?
아니 왜?
누가 요즘 알람시계를
<laughs> 아니 모닝글로리 같은 데 가서 알람시계 같은 거 선물한 적 없나요?
<laughs> 모닝글로리?
아무튼 이 물건에 내 마음을 담아서 표현하는 거. 난 선물 받았을 때 너무 기분 좋다. 그러면 그 사람의 사랑의 언어는 선물인 거예요. 4번까지 했죠?
네.
다섯째, 함께하는 시간.
음,
그러니까 너무 서로 각자의 일이 바쁜데도 꼭 시간을 내서 퇴근 후에 나를 만나러 온다든가, 아니면 주말에 꼭 시간을 내서 함께 공원에 가준다든가, 뭐 전시회를 보러 같이 가준다든가, 아무튼 함께 시간을 보내는 데서 사랑을 느끼는 사람은 이 함께하는 시간이 사랑의 언어인 겁니다.
음, 음,
그래서 이 우선순위를 한번 매겨보세요, 여러분.
음,
첫째, 인정하는 말, 스킨십, 봉사, 선물, 함께하는 시간 머리에 넣으신 다음에 나는 내가 사랑하는 사람이, 내 아내가, 내 남편이 요구해줬을 때 가장 좋더라 하면 그게 여러분의 사랑의 언어인 거예요.
음.
예전에 우리가 20대 때 연애할 때는 제 아내 같은 경우에는 함께하는 시간이 1위였던 걸로 기억을 해요. 맞죠?
네, 맞아요. 근데 그게 어떤 물리적 시간은 아니었던 것 같아요.
아, 그래요?
네. 왜냐면 우리는 물리적 시간이 항상 부족했어요. 저희가 다, 가까이 서울에 같이 있을 때도 뭐 일주일에 한 번 또는 많으면 두 번 데이트를 했었고, 그리고 자주 만나는 커플은 아니었어요.
한 번, 두 번 만났죠.
또 이제 여수로 내려가면서부터는 이제 장거리가 되니까 못 볼 때는 뭐 3주에 한 번 볼 때도 있고, 네, 그래서 물리적 함께하는 시간은 아니었던 것 같아요, 저는.
음, 음. 아, 그랬었죠. 아, 그래요?
근데 그게 꼭 같이 있는 게 아니어도 내가 함께 있다고 느끼는 그 감정이 중요한 것 같아요.
아, 만나지 않고 함께 있다는 감정을 느낀다는 건 어떨 때죠?
특히 여자들은. 예를 들자면, 어떻게 설명해야 될지 모르겠는데, 암튼, 같이 있다고 해서 그게 채워지는 건 아닌 것 같아.
전화할 때? 뭐.
예를 들어서 데이트를 하는데, 그게 함께 있지만, 내가 같이 있는 그 만족감이 충분하지 못하면 차라리 안 만나는 게 내 기분이 나아.
네.
만나서
아.
안 좋을 바에 <laughs> 안 만나는 게 나아.
그러니까 아무튼 그 책에서 얘기하는 건 이제 만났을 때 함께 보내는 시간에 대한 거긴 하고,
아, 근데 그 책에서도 그 함께하는 시간이 꼭 물리적 시간을 말하는 건 아닐 수도 있어요.
그래요?
네.
안 읽었다면서요?
근데 아닐 것 같아. 그렇게 단순하게 그 작가가 쓰지 않았을 것 같은데.
그래요?
아무튼 저는 물리적 시간은 아니었어요.
아니, 그러니까 이제 만났는데도 우리가 함께 있는데도 왜 이제 함께 진짜 시간을 제대로 보낸 것 같지 않은 느낌이 들 때가 있잖아요. 예를 들어 성의 없게 그 사람이 너무 피곤한 상태로 온다든가.
음, 음, 음. 그쵸. 그러면 함께 있어도 그게 내 함께하는 사랑의 언어로 다가오지 않는 거지.
그쵸, 그쵸. 그렇죠, 그렇죠.
멀리 떨어져 있지만 마음이 느껴지면 그게 함께하는 시간의 어떤 사랑의 언어로 아직.
음. 그렇죠, 마음. 하트. 네. 결혼한 이후에 우리 아내의 사랑의 언어가 좀 바뀌었는지 궁금해요. 어떤가요?
음.
1위. 요즘에 제가 뭘 해줬을 때 가장 사랑을 느끼나요?
저는 예전에 1위는 함께하는 시간이었고 5위가 봉사였어요.
음,
저는 누가 저를 이렇게 도와주는 거를 별로 좋아하지 않아요.
심지어 뭐, 짐 들어주는 것도 싫어하죠.
싫어해요. 그리고 지금도 거의 약간 내가 할게, 내가 할게, 내가 할 거야.
그렇죠. 아, 독립적인 여성이에요.
네, 진짜 차문 열어주고 가방 들어주고 이런 거 진짜 이해 못해요.
훌륭합니다. 아, 뭐 기대고 치대고 이런 거 제일 싫어하는 여자예요.
그리고 제가 딴 여자들이 그런 거 봤을 때도 못 참아요.
네.
그러니까 뭔가 이렇게 누가 나를 도와주는 거가 조금 불편했어요. 왜?
아, 심지어 얼마 전에 우리가 함께 그 공원에 운동을 하러 같이 나갔어요. 그럼 보통 이제 같이 걷거나 같이 뛰거나 그러잖아요. 갑자기 거기 트랙에 도착했는데 제 아내가 이따가 8시 30분까지 만나.
근데 결혼을 하고 오늘 생각해봤어요. 이걸 이제 한다고 해서 봉사가 거의 1위가 된 것 같아요.
아, 그렇게 바뀌는구나.
네.
제가 뭐 설거지를 대신 해준다든가 아이를 대신 봐준다든가 아이를 데리고 나간다든가 뭐 이럴 때 사랑을 느끼는군요.
네. 그래 진짜 찐사랑을 느끼고 함께하는 시간은 거의
아, 사실 의미가 많이 없어졌죠.
아니 함께 없으면 더 좋은 것 때도 있고
저는 20대 때는 1위가 인정하는 말이었어요.
대부분의 남자들이 그 1위가 인정하는 말이더라고요.
아, 그래요.
네.
그러니까 제가 이제 주변에 이렇게 전수조사를 좀 해봤는데 남자들은 대체로 1위가 인정하는 말입니다.
음, 음.
그러니까 우쭈쭈쭈.
그렇게 인정을 받고 싶어.
네. 남자는 인정에 목말라 있는 존재예요.
왜 그럴까?
왜 그런,
왜 타인에서 나의 인정을 찾고 싶을까?
모르겠어요. 그 남자의 어떤 본능인 것 같아요.
나 스스로 날 인정해주면 되지. 음,
인정받고 싶은, 내가 저 남자보다 뛰어나다라는 걸 내 여자한테 인정받고 싶은 마음.
어,
그 어떤 권력욕일 수도 있고 그 욕구가, 욕망이 남자한테 좀 강렬하게 있는 것 같고, 그리고 대부분의 여자들은 1위로 함께하는 시간을 꼽더라고요.
음, 음, 음.
물론 전부 다 그런 건 아니라서 개별성의 어떤 차이는 있겠지만 대체적으로 그런 남자의 성향, 여자의 성향이 갈리기 때문에 서로 연애할 때 자꾸 어긋나는 거예요.
그쵸, 그쵸. 음,
근데 갑자기 또 생각나네요. 제 사랑하는 아내가 연애 시절에 저한테 했던 명언이 많이 있어요.
네.
오늘 하나 공개해도 됩니까?
하세요.
주말이었던 것 같아요. 토요일에 데이트를 아주 재밌게 했어요.
음.
재밌게 하고 저는 이제 일요일에 좀 쉬고 싶었죠. 쉬고 싶었는데 일요일에 이제 또 만나야 될 것 같은 어떤 느낌이 들어서 이제 서로 좀 그런 간을 보는 상황이었던 것 같아요. 그래서 저는 토요일에 최선을 다했고 우리가 행복했고 사랑을 했고, 그래서 일요일 좀 건너뛰려는 마음을 가지고 있었는데 그때 제 아내가 저에게 이렇게 문자를 보냈던 것 같아요. 토요일은 토요일이고 일요일은 일요일이다.
근데 이게
토요일은 토요일이고 일요일은 일요일이다.
근데 그때 무슨 중간에 스토리가 있었을 거예요.
<laughs> 예.
저 자세히 기억은 안 나서 지금 좀 억울한데.
아니 근데 뭐 대체로 동의하시지 않나요?
그러니까, 어, 그게 아니라 아마 그 다음 주에 못 보는 상황이거나 아마 제 생각에는 그렇거든요.
좀 바뀌었나요, 생각이?
여러분 이거 하나만 알아서 제가 진짜 박성원을 사람 만들었다.
네.
제 친구들은 인정해줍니다.
네네네. 그 원래 친구들은 자기 편이죠.
네.
짐승이었나요, 제가?
아니, 그냥 이제 막 전역한 뭐 병아리였지. 아무것도 모르고 그냥 까까머리에 9시만 되면 점호하는.
여러분, 봐봐요. 제가 아까 제 사랑의 언어 1위가 인정하는 말이라고 대학 때부터 <laughs> 누누이 얘기했는데 지금 저희가 35이고 함께 사랑을 나눈 지가 10년이 넘었는데 남자 보고 병아리라고. 이렇게 되면 제가 얼마나
얼마나 귀여워. 삐약삐약 삐약삐약. 그럼 성원 씨는 결혼하고 1위가 원래는 인정하는 말이었잖아요.
인정하는 말이었죠.
바뀌셨나요?
지금은 1위가 인정하는 말, 2위가 봉사.
그냥 인정하는 말.
봉사가 많이 올라왔어요.
아,
저도 봉사가 5위였거든요.
어, 어, 음, 음.
선물이 5위였고 봉사가 4위였는데 많이 올라왔고 3위가 선물.
<laughs>
정말 저는 선물 받으면 좋아하고 선물 그런 거 너무 물질적이야 하면서 진짜 싫어했는데 주는 건 너무 기뻐하는데 받는 게 너무 싫었어요.
그리고 주는 건 좋아해도 받는 거 별로 안 좋아했었어요. 받을 줄을 몰랐었어.
부담되고. 근데 지금은 선물 받을 때 좋아요.
음,
특히 아니 그러니까 다른 사람이 아니라 아내한테 선물 받을 때.
음, 음.
그렇습니다. 봉사가 진짜 많이 올라왔네요. 그러니까 이게 해야 될 일들이 많이 생기다 보니까 아이를 키우면서 육아에 대한 거죠.
어떤 봉사? 음, 음.
그래서 저는 정말 지금 이제 아내가 충분히 힘써서 봉사를 우리 가정을 위해 하고 있고 그걸 제가 너무 잘 알고 제가 봉사를 더 많이 해야 되겠다는 마음가짐으로 살고 있죠.
아예 지금 충분하십니다.
아닙니다. 제가 부족하죠.
제가 뭐 표현은 잘 못하지만 여기 전남 동부권에선 1위다 항상 생각하고 있어요.
아닙니다. 아닙니다. 전남 정도는 될 것 같아요.
네, 동부권 아니고 아, 광주까지.
광주까지 포함해서까지는 저보다 잘하는 남자는 찾기가 정말 쉽지 않을 거다.
네. 정말 인정하고 주변에서도 다 인정합니다.
정말 이건 정말 그렇습니다.
정말
제가 뭐 수도권까지 범위를 넓혀갈 수 있도록 더 열심히 봉사에 정진하도록 하겠습니다.
넓히면 넓히는데 또 너무 그렇게 내가 인정하면 <laughs>
네. <laughs> 빈말.
빈말 안 돼요.
여보 정말 세계에서 당신 같은 남자는 없을 거야. 이런 말 정말 좋습니까?
그게 문제야.
너무, 너무
어머님이 맨날 세계에서 우리 성원이가 최고 이거를 너무 많이 들었어. 너만한 인물 없다.
제가 그런 말들만 좀 덜 들었어도 정말 세계적인 인물이 됐을 텐데
너무 많이 들었어. 그런 말을. 넌 여기까지야. 이런 말을 못 들었죠.
못 들었어요. 정말 그런 말 너무 듣고 싶었어요.
그니까. 그런 말을 좀 들어봤었어야 되는데.
그래서 저는 어렸을 때부터 너무 소박한 삶을 지향했어요. 너무 <laughs> 피곤한 거예요, 그런 게.
막 세계로 나가야 될 것 같고.
세계로 나가고 막 나대고 이런 거 너무 피곤한 거예요, 진짜. 제가 원하는 건 그게 아닌데 저는 정말 만나는 사람들만 만나고 소박한 삶, 조용하고 잠잠한 삶 이렇게 살고 싶은데 너무 저한테 큰 기대가 쏟아져서 그게 제 어린 시절에 어떤 압박감을, 자존감 많이
음, 음, 음. 그 내가 눌러주고 있잖아. 너 거기까지야. <laughs> 부족해. 더 노력해.
고마워요. 고마워요.
아직 부족해. 아직 전남이야. <laughs> 수도권까지는 좀 더.
별풍선 같은 거 좀 쏘셔야 돼요. 아니, 내가 얼마나 밖에서 스트레스 받고 그 한마디만 해주면 또 하고 싶어, 더 하고 싶어.